새해에는 우리 가족 모두가 건강했으면 좋겠고 아울러 재외 50만 향우님들의 모든 소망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 고향 합천이 발전되고 우리 국민 모두가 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재외 50만 향우들은 언제나 고향 합천의 발전을 위하여 응원하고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에는 건강하고 우리 집에 아무도 아프지 말고 행복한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2024년에는 저희 가족이 행복하고 웃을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 가족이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 저의 소망은 가족들의 건강입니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합천군이 될 수 있도록 경찰관의 한 사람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근무하겠습니다.
23년 한 해 동안 합천소방서 서장님 외 직원 일동 여러분 수고가 많으셨고, 다가오는 24년에는 우리 소방을 믿고 항상 응원해 주시는 합천 국민분들을 위하여 더욱더 노력하겠으며, 직원 여러분 하시는 일 모두 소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내년에 제가 아빠가 되는데 아기가 건강하게만 태어났으면 좋겠고, 이 자리를 빌어 와이프에게 고생했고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은하야 사랑해!
2024년 갑진년 새해에는 저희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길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작은 소망이나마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합천 왕후시장 상인 여러분과 왕후시장을 방문해 주시는 합천 국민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드립니다. 2024년 갑진년 화이팅!
저는 올해 영주 월평에서 포도하우스를 시작한 초보 청년 농부입니다. 저의 내년 소망은 저희 가족들이 아프지 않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올해 포도 농사도 대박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최소망은 좀 우리 전부터 농악 가족이 또 건강하고 또 앞으로 이 무형문화재를 완전히 이어갈 수 있도록 또 우리 후계자 양성을 하고 주민들이 또 협조를 많이 해줘야 되고 모두 다 뭐 한마음 한뜻으로 이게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제 처음이니까 모두 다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내년에도 역시 저희 역시 건강한 모습으로 해설사 활동을 잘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가족들 또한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아무쪼록 올 한 해는 옥전 고분군 영령들의 기를 듬뿍 받아 우리 합천 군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2024년 갑진년 새해를 맞아 저희 소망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더불어 사는 즐겁고 행복한 새해가 되고 각 가정에도 용의 기운을 받아 희망과 기운이 가득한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 가시길 기원합니다.
합천 군민과 묘산 면민, 특히 저희 마을에서 간절히 원했던 두무산 양수발전소 유치가 확정되어서 기쁜 마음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2024년도 새해에는 저희 가족과 마을 주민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가수 김용필입니다. 갑진년 청룡회를 맞아서 2024 비상하는 합천 군민과 함께 이 슬로건에 맞게 합천 군민들 모두 소원하는 일들이 잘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새해에는 더욱 행복하시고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내년에는 합천 군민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2 안성훈입니다. 희망찬 미래의 합천을 만들어가고 계신 합천 군민 여러분, 그리고 합천군 관계자 여러분, 2024년에는 새해 일출처럼 의미 있고 희망찬 빛이 끊임없이 비춰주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올 한 해 동안 베풀어주신 은혜 그리고 관심, 도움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도 가정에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수 김다현입니다. 새해가 밝아오고 있는데요. 김윤철 군수님과 합천 군민 여러분, 새해에는 더욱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참! 그리고 합천군 두무산 양수발전소 유치 확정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와!
새해에는 합천 군민 여러분들께서 돈도 빵빵하고 운도 빵빵하고 하시는 일 모두 모두 잘 되시라고 제가 빵빵하게 살아보세 조금만 들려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운도 빵빵, 돈도 빵빵, 빵빵하게 살아보세. 우리 모두 살아보세. 합천 군민 여러분, 사랑합니다.